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의 인생을 인도네시아와 함께하고 싶은 인동 인사드립니다. 올해는 우리나라 경제도 추운 겨울을 지나 봄처럼 따뜻해지고 또 여름처럼 뜨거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여러분들은 해외 시장을 개척하실 때 어떻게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하십니까? 당연히 먼저 진출하고자 하는 나라에 대한 시장조사를 먼저 하실 거고, 그 시장조사가 끝나면 본인의 아이템에 맞는 업체를 찾으실 거고, 그리고 업체를 찾으면 뭐 컨택을 해가지고 어, 미팅을 진행하실 겁니다. 보통 대개 그런 방법으로 많이 진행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반대로 어, 해외에서 직접 연락이 와가지고 미팅이 진행되는 경우도 있죠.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나홀로 인도네시아 첫 출장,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라는 주제로 우리, 우리가 인도네시아의 첫 출장을 가기 위해 어, 미리 알아놓으면 뭐 좋은 것들을 제 생각대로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주제를 어떻게 풀어갈까 생각하다가 그냥 가상의 스토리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한국에서부터 인도네시아까지 가는 과정을 시간 순서대로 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좀 더 쉬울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음, 그래서 지금부터 가상의 스토리를 만들어 어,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홀로 인도네시아 첫 출장, 이렇게 보면 어떨까? 그 첫 번째, 각 지역별 중소기업진흥공단 또는 무역협회, 그, 그 외 협회들이 주관하는 어, 현지 업체와 어, 비즈니스 매칭 행사에 참여해보기입니다. 먼저 우리는 인도네시아의 시장 개척을 위한 그 첫걸음으로서 어, 국내 모 기관 또는 모 협회에서 주관하는 어, 인도네시아 업체와의 비즈니스 매칭 행사에 참여하게 됩니다. 이러한 비즈니스 매칭 행사에 참여하다 보면 어, 국내 기관이나 협회에서 그 본인의 아이템에 그 맞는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업체들을 수소문해 가지고 현지 업체들을 뭐 소개해 줌으로써 음, 그 좀 여러 업체들하고 미팅 한 자리에서 한 자리 또 한 공간에서 어, 여러 업체들과 미팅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.
물론 백 퍼센트 딱 맞는 업체들이 오는 건 아니지만요. 그래도 만약에 한 열 개 업체 중에 한두 업체 정도만 본인의 아이, 본인의 아이템과 어느 정도 관련성이 많다라고 보면, 어, 이를 계기로 인도네시아에 어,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또한 개별적으로 현지에 있는 특정 업체를 어, 만나고 싶다고 그를 주관하는 쪽에다가 요청을 하면 그 주관하는 곳에서 그 현지 업체에 연락을 해가지고 이런 비즈니스 매칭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입니다. 그리고 이런 행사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또 만약에 이게 한국이 아닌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이런 미팅을 했다. 그러면 그 이후에 뭐 현지에 있는 주재원들이 뭐 인도네시아에 대한 뭐 경제 현황, 그리고 문화, 또 그 인도네시아 사람들의 비즈니스 스타일, 뭐 등 인도네시아에 대한 뭐 전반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으니까 아마 개인적으로도 좋은 공부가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비즈니스 매칭 행사 이후에 추후 별도의 방문 또는 뭐 계약, 뭐 무역에 있어가지고 조금은 두렵거나 또 그 절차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그 인도네시아에 있는 그 코트라나 아니면 뭐 무역협회 등에 요청을 하면 아마 그분들이 도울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충분히 도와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만약 나는 뭐 이런 행사를 참여하지 않고 개별적으로 뭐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어 뭐 인도네시아 현, 현지 업체가 뭐 선정이 되면 또 그 개별적으로 코트라나 무역협회에 이렇게 요, 도움을 요청하면 어, 그 지원 가능한 범위 내에서 도움을 줄 것입니다. 나홀로 인도네시아 첫 출장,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? 그 두 번째, 인도네시아 방문 계획 시 라마단 기간은 피하기입니다. 음, 우리는 이제 첫 번째에 언급했던 비즈니스 매칭 행사에 어, 괜찮은 업체를 찾았습니다. 그리고 그들하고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또 필요한 자료도 보내고 이렇게 했다가 본격적으로 만남을 위해 인도네시아 방문 계획을 이제 세우게 됩니다. 그런데 방문 일정을 다 세워놓고 그 현지 업체에다가 통, 어, 통보를 하니까 현지 업체 쪽에서 아, 이 기간에는 라마단 기간이라 만나기 어렵다는 답변이 옵니다. 아, 이렇게 되면, 음, 모든 일정을 다 수정을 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제가, 어, 인도네시아 기본 정보 부분에서 제가 언급한 게 있는데, 어, 인도네시아는 뭐 세계 최대의 이슬람 국가입니다. 물론 국교는 이슬람 국, 어, 이슬람교가 아니지만 인도네시아 인구의 약 팔십칠 퍼센트가 어, 이슬람교를 믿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라마단 기간이 있습니다. 이러한 라마단 기간은, 어, 이슬람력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해마다 우리나라 음력설처럼 그 시작일이 다릅니다. 제가 지난 십이 년 동안 인도네시아를 경험했던 결과, 어, 라마단의 시작일이 보통 삼월에서 사월 또는 오월에 시작되는 일도 있었습니다. 어, 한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면, 어, 제가 작년에 인도네시아에 갔었을 때 처음에 이제 인도네시아 현지 쪽에서 우기가 끝날 때쯤, 그러니까 한 이월 말에서 삼월 초에 좀 인도네시아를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었는데, 제가 그 기간 동안에, 그 기간 동안에는 좀 들어갈 상황이 안 돼가지고 그러면 삼월 말에 들어가겠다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스케줄을 삼월 말로 잡고 이제 통보를 했더니 하필 그 기간에 라마단이 시작되어 가지고 결국에는 뭐 사월 말까지 못 들어가고 오월 초에 인도네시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뭐 물론, 음, 라마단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, 그 라마단이라는 게 그 해가 떠 있는 동안에는 금식하는 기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들도 해가 떠 있는 동안에는 아무것도, 아, 이슬람교를 믿는 인도네시아인들은, 어, 해가 떠오는, 어, 떠 있는 동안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또 해가 진 이후에는 음식을 마음껏 먹습니다. 물론 외국인이나 이슬람교가 아닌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뭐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거의 모든 인도네시아인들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팔십칠 퍼센트가 이슬람교를 믿는 분들이기 때문에, 어, 그분들, 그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그 기간 동안, 그 라마단 기간 동안에는 아무래도 업무 효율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제가 뭐 확, 어, 제가 알기로는 뭐 기업체나 뭐 관공서 같은 경우에도 그 라마단 기간 동안에는 보통 한 시 좀 늦으면 뭐 두세 시 정도에 어, 이렇게 업무가 끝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처음에는 뭐 이렇게 견딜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들도 이제 조금은 힘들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좀 일찍 일찍 퇴근하는 것 같습니다. 라마단 기간은 보통 한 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라마단 기간이 끝나면 바로 르바란이라는 인도네시아 최대 명절이 시작됩니다. 어, 이때는 우리나라 설 명절처럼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각자의 고향으로 가게 됩니다. 그 르바란 기간도 약 칠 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라마단 기간 삼십 일, 르바란 기간 칠 일 포함해서 약 한 삼십칠 일인데 그냥 여유 있게 음, 제 생각으로는 한 달 반 후에 일정을 계획하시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르바란 기간까지 끝나면 그들도 업무를, 그동안 밀렸던 업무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음, 그런 것들까지, 그런 기간까지 좀 고려를 해가지고 어, 계획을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인도네시아 라마단 기간은요, 삼월 십일부터 사월 팔일, 르바란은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입니다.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인도네시아 방문 계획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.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 영상에서 나홀로 인도네시아 첫 출장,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? 라는 주제로 계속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